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이서 1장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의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요한이서는 일반적으로 요한일서에 이어서 사도 요한에 의해 작성된 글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장로인 나가 바로 요한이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수신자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이라고 하는데, 이는 특정한 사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교회와 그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확한 사정을 추측할 수밖에는 없지만은 무언가 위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평범한 가족 간의 편지로 보이게 해야 할 어떠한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요한시대의 교회에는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교회 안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주되심을 부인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육체의 연약함을 핑계로 성도의 방탕한 삶을 당연시 여기기도 했습니다. 교회 안에 그러한 가르침들은 가만히 들어와 연약한 성도들의 삶을 헤집어 놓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요한이서에서 요한은 기쁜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심히 기쁘다 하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기쁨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런 거짓 선지자들의 훼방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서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진리란 무엇입니까? 요한이 말하는 진리를 가장 간단히 이야기해 본다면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진리란 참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죄와 사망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셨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유케 하셨으며 우리의 참 주인이자 왕이 되셨다는 소식입니다.
그분과 우리가 성령을 통해 하나로 연합되어 이제 우리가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창조되었다는 사실, 그것이 바로 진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 진리를 가진 사람답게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요한 1서에서 우리가 계속 배운 바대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사는 것입니다. 이 진리가 알려주고 이끄는 대로 내 몸으로 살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켜야 할 계명은 또한 무엇입니까? 요한의 말에 의하면 계명은 곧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이신 예수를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진리 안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란 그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정직하고 공정하고 친절하고 공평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할 줄 아는 것입니다. 남을 용서하는 삶을 살고 오래 참고 자비롭고 음란하지 않고 폭력적이지 않습니다. 불의를 미워하고 성실하고 약속을 지키고 가난한 자와 연약한 자를 불쌍히 여길 줄 알며 그들을 실제로 돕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이 정하신 자연의 질서를 어지럽히지 않고 잘 지키며 동식물과 모든 자연 환경을 잘 보존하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 함께 이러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상적으로만 들리는 이야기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평생을 살면서 앞에서 열거한 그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살아낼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진리 안에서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 안에 있는 가능성입니다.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를 그러한 모습으로 다시 창조하셨습니다. 문제는 거짓말에 있습니다. 요한시대의 심각한 거짓말은 육체로 오신 예수님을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이 심각한 거짓말의 여러 문제들 중에서도 오늘 주목해보는 문제는 예수님이 우리의 모범이 되신다는 그 사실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건 예수님이니까 가능하지라는 말 따위들로 예수님과 선긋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는 필수적인 행실의 열매를 거절하고 부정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이것은 오늘날에도 유효한 거짓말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무능력하고 전혀 예수 닮지 않은 모습으로 무너뜨릴 수 있는 아주 심각한 거짓말입니다.
그 거짓말의 이면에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 사람도 그러한 모임도 없다라는 속삭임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내가 하기 싫거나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말로 자기 자신을 또 사람들을 속입니다. 애초에 그런 것은 불가능하다고 믿어버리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현대사회에서 유행하는 거짓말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사랑과 참된 용서를 왜곡시키는 거짓말입니다. 오늘날의 거짓말쟁이들은 사랑을 그리고 용서를 관용이라는 말로 대체시키거나 동일시시켜 버렸습니다. 사랑을 관용이라는 말로 대체해버리자 사람들은 아무런 기준도 없이 모든 것을 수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혼란스럽고 점점 무질서한 방향으로 망가져가는 대로 내버려 두고 있습니다. 마치 그것이 세상을 더 이롭게 만들 것처럼 믿으며 말입니다. 그들이 수용하지 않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유일한 진리라는 사실 말입니다. 그들은 오직 그 한 가지 진리만을 거절하고 모든 것을 수용합니다. 또한 용서를 관용이라는 말로 대체해버리자 사람들은 문제를 직시하지 않고 덮어두기에 급급합니다. 진정한 관계는 사라지고 껍데기만 남았습니다. 모든 문제와 갈등을 관용이라는 거적대기로 덮어버리고는 용서 같은 고상한 일을 할 기회조차 얻지를 못합니다. 그렇다면 진짜 사랑이란 무엇입니까? 요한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진리 안에 온전한 기준을 가지고 진리가 가리키는 최선의 방향을 살며 다른 이도 그 진리를 향할 수 있도록 도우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무조건적인 관용이 아니라 그것이야말로 진짜 사랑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아무런 기준 없이 수용할 수 없고 또 그런 식의 관용은 결코 사랑이 될 수 없습니다. 관용으로만 양육한 아이가 성숙한 어른이 될 수 없는 것처럼 관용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온전한 길로 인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시 요한의 반응을 돌아봅니다. 요한은 왜 크게 기뻐하였습니까? 성도들이 여러 유혹과 거짓 가르침 속에서도 여전히 진리 안에서 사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진리 안에서 사랑한다는 말은 우리의 주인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사랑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종종 예수 안에서 사랑한다고 서로에게 고백하곤 합니다. 그것은 어쩌면 내 힘으로는 사랑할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의지적으로 하는 고백일지도 모릅니다.
교제를 나누다 보면 많은 성도님들께서 자기 안에 사랑이 없음을 한탄하시며 부끄러운 마음을 고백하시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안에는 참으로 사랑이 없습니다. 험악한 인생을 살아오면서 우리가 가진 사랑이 다 바닥이 났는지도 모릅니다. 사랑을 제법 많이 품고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나누어주고 저렇게 나누어주고 빼앗겨도 보고 속아서 넘겨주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내 마음속 항아리에서 쌀이 떨어지듯 사랑이 다 떨어져 버린 것만 같은 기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무시당하고 모욕당하고 배신당하고 죽임을 당하시는 동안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랑을 다 토해내셨을 것만 같은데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부활하셔서 자신을 배반한 제자들을 찾아가 여전한 사랑을 계속 꺼내 주셨습니다. 밥을 먹이시며 진정한 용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에게는 무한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바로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것은 결코 우리를 영적, 도덕적 우월감에 빠뜨리지 않습니다. 공로로 얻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건 예수님이니까 라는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 사실은 그 말이 진실처럼 들리겠지만 오히려 내가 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라는 거짓말 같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셔야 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우리는 예수 안에서 새로 태어난 새로운 창조물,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살 수 있는 능력이 심어져 있습니다. 수많은 유혹과 거짓 가르침이 난무하는 이 세상 속에서도 오늘 하루를 바로 그 진리 안에서 사랑하는 삶으로 살아내요. 우리가 서로 그 모습을 바라보며 크게 기뻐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이니까 사랑할 수 있습니다.